올해 융합형 리프팅 장비 올리지오 키스. 레이저 메디컬 전문 기업 wontech의 올리지오 키스는 환자의 시술 부위와 피부 상태에 따라 맞춤형 시술이 가능해 피부과 병원 원장님들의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올리지오 키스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이렇게 브랜드 대상까지 받을 수 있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름답고 건강하게 나이 드는 것이 키워드로 부상하고 있는 요즘인데요. 이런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리지오 키스는 초음파 리프팅과 고주파 리프팅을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혁신적인 의료기기입니다. 앞으로도 트렌드에 맞춰서 업계를 선도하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연구 개발에 힘쓰겠고요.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